네, 안녕하세요. 사업경영부 주찬영 대리입니다. 그동안 긴급복구공사 협약 제도를 개선하는 과정에 있어 쉽지 않은 과정이었는데요. 이제 정리가 되었고, 원래는 이제 코로나가 아니면 담당자분들을 모시고 여러 의견들을 나누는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요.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유튜브로 교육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협약업체와 진행하는 긴급복구공사는 오늘의 영상 내용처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왼쪽에 있는 체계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순서는 이제 LSC에서 긴급복구공사를 수행하는 경우 대다수가 민원 접수나 아니면 현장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긴급한 조치가 필요한 경우 협약 공사를 수행하게 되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출장 복명 없이도 공사를 수행하는 경우가 있었죠. 근데 이제부터는 공사의 시발점이 되는 출장 복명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출장 복명을 TSC 운영관리부로 전달을 하면 되는데, 운영관리부에서는 이제 순번제를 통해 협약업체에 작업 의뢰하는 담당자 2명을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운영관리부 담당자는 사업소에서 전달받은 출장 복명을 기반으로 협약업체에 작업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의뢰받은 협약업체는 다시 LSC로 작업 계획을 보고합니다. 어떤 공사를 언제 할지 LSC로 보고를 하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사업소에서는 작성했던 출장 복명과 협약업체가 보낸 작업 계획 보고를 이제 근거로 해서 안기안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안기안으로 1안 센터장 내부 결재로 수행 보고 하시고, 2안은 이제 운영관리부에도 그 공사를 한다 알림 문서를 같이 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행 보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공사를 수행해 주시고, 공사가 완료되면 이제 협약업체에게 준공 내역서와 시공 사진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최종적으로 완료 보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료 보고 역시 안기안으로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1안은 이제 센터장 정결이 아니고 사업소장 정결로 내부 결재하시고, 2안은 지출 부서인 사업경영부로 정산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전반적인 순서고요. 이제 항목별로 이제 세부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부분은 출장 복명에 관한 부분입니다.
민원이 접수되어 이제 현장 확인이 이루어지는 경우 가, 민원 접수 부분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민원이 아니고 현장 문제 발생으로 인한 출장이다 하면 나의 출장 사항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장 복명 시 사진 대지도 작성해 주셔야 하는데 수도 사고 내용이나 발생 위치 등을 파악할 수 있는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소에서 가와 나를 작성해서 운영관리부 순번제 담당자에게 메일을 통해 전달해 주시면 되는데, 이번에 지침을 보시면 야간이나 주말 공사를 해야 되는 경우나 매우 긴급한 경우에는 이제 운영관리부를 안 거치고 사업소에서 다이렉트로 협약업체에 공사를 시킬 수 있으니까요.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운영관리부로부터 작업 의뢰받은 협약업체는 즉시 작업 계획을 사업소 담당자에게 회신하게 될 텐데요. 오른쪽 양식 다 공사 예정 일지 부분을 업체가 작성해서 이제 사업소로 보낼 예정입니다. 여기서 작업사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콘크리트나 아스팔트와 같은 이제 포장 상태 등을 적어서 어떤 공사를 수행할지 간단하게 기록하는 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행보고의 가와 나 항목은 사업소가, 다 항목은 공사를 수행하는 협약업체가 작성을 해주면 되고, 이제 사업소 감독자는 이 작성된 양식으로 최종적인 수행 보고를 센터장 내부 결재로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센터장 내부 결재가 완료가 되면 공사를 수행해 주시고, 공사 수행 시 감독자는 현장에 나가 진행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공사를 완료했고 업체로부터 준공 내역서와 공사 수행 사진을 받습니다. 이제 이를 기반으로 해서 완료 보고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번에 양식이 간소화되는 부분이 별도의 준공검사 없이 긴급복구공사 완료 보고가 감독 조서이자 준공검사 결과물이 되겠습니다. 가 공사 개요, 나 수행사항은 특별히 설명을 안 드리고요. 첨부자료 1번 공정별 사진 대지는 우선 4칸이 있는데 이게 칸수와 상관없이 필요에 따라 공정별로 터파기부터 해서 포장 복구까지 그 과정을 최대한 세부적으로 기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첨부자료 2번 인력 및 장비 투입 현황은 인력과 장비가 좀 식별이 될 수 있도록 사진으로 남겨주시고 최종적으로 감독자가 확인 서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첨부자료로 준공 내역서, 고용 산재보험 완납증명서, 예전에 센터장님께 보고했던 공사 수행 보고서 이렇게 첨부해 주시고, 또 저희가 양식 하단부를 보시면 감독 조서를 따로 안 만드는 대신 완료 보고에 그 문구를 넣었거든요. 감독자 서명해 주시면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이제 1안, 2안, 안기안으로 해서 사업소장 전결, 내부 결재와 동시에 사업경영부로 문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검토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센터장 결재 하에 지출이 나가는 걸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LSC 긴급복구공사 수행체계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 이대로 시행을 하지만 이제 최종적인 지침화를 하기까지는 이제 3개월이라는 적용 기간을 갖고 문제점이 있으면 저희가 또 수정도 해 나가고 협약업체 의견도 듣고 보완하면서 나갈 거니까요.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 주시고 피드백해서 의견도 주시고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